거시경제 지표를 통해서 겨울이냐 여름이냐 이렇게 좀 비유를 해본다면은
아, 예. 예, 금리를 가지고 사계절을 만들어요. 금리가 서서히 올라갈 때는 이제 봄으로 봅니다. 아, 이제 경제가 회복되고 있구나. 이때는 당연히 주식이 좋겠죠. 이제 여름이 다 돼가면은 금리를 정말 빨리 올리기 시작해요. 아, 좀 쉬고 싶은데 그래도 즐거워 즐거워 하는 게 여름이에요. 그러다가 이제 누군가 하나씩 픽픽 쓰러지겠죠. 그게 증시가 거꾸라지는 순간인 거예요. 여름 꼭지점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연 7% 8% 이자를 준다 해가지고 줄 서 있다더라. 그때 뭐 하면 되냐면 예금이 최고예요. 그때 딱 사두고 있다가 조만간 이제 증시가 픽 쓰러지겠죠. 이게 가을이에요. 채권밖에 돈 벌 게 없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단기채 같은 거는 원금 상환 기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채권 가격이 잘 안 바뀌어요. 한 10년 이상 되는 장기채를 사야지만 채권 투자로 돈을 법니다. 그러다 겨울이 되면은 금리를 하도 내려서 이제 바닥에 가까워져요. 대출을 받아도 이자 부담이 아주 낮아지죠. 빚내서 뭔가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생기겠죠. 부동산 임대투자. 그러다가 이제 다시 또 금리가 또 올라가면서 주식이 오르고 그렇게 사이클을 계속 돌고 도는 거죠.
좋아지니까
보통 그 사이클을 저는 10년을 보고 있어요. 사이클을 잘 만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.
그럼 지금은 여름이라고 보시는 거예요?
지금 이제 가을이죠. 떨어지고 있는
가을 떨어지는
가을?
구간인데, 예, 가을인데 약간 늦여름이 좀 오고 있는 <laughs> 9월에 막 40도 이렇게 되면 이상기후잖아요.
구간.
그쵸.
사람들 가을인 줄 알고 밥 메고 있다가 쓰러지고 쓰러지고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물가가 안 오르기를 제발 바라고 있는 중입니다.